건물 매입하시러 오는 대표님들을 보면 정말 금액대가 다양합니다. 한 십억대에서 이백억 그 이상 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고요. 그런데 이제 소액대 건물을 알아보시는 대표님들을 보면은 정말 젊으세요. 저보다 어리신 분들도 당연히 봤고요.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해서 자산을 일구신 대표님들도 계시는데 평범한 직장 다니시면서 몇 년간 모은 시드머니로 벌써 임대업을 하고 계시는 대표님들도 계시더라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원빌딩 부동산 중개법인의 윤상웅 이사입니다. 제가 원빌딩에서만 지금 팔 년째 중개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다양한 건물주 또는 예비 건물주분들을 보면서 느낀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, 이렇게 해야 나의 건물을 가질 수 있구나에 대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건물주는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입에 이제 건물을 물고 태어날까요? 물론 이제 그런 분들이 백에 두세 명 정도는 있겠지만 제가 건물을 매입해드렸던 대부분의 대표님들께서는 자수성가하셔서 건물을 매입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셨습니다. 그럼 이제 이분들이 어떻게 해서 백억, 이백억 되는 건물의 건물주가 되는지 제가 요약해보니까 한 다섯 단계 정도로 진행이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 역시 같은 과정으로 작지만 소액대 건물을 매입했으니까요. 믿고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일 단계, 아, 내가 건물주가 돼야겠다, 나도 건물을 사서 월세를 받아야겠다 라고 결심을 하는 게 정말 쉽지만 어려운 일 단계입니다. 대부분 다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나도 건물주 삶을 살고 싶다 라고 말로는 얘기를 해도 마음 먹고 결심을 하는 게 꽤나 어려운 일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께서도 건물을 갖고 싶다 라고 하시는 대표님들은 계시겠지만 언제 어떤 규모의 건물을 사야겠다 라고 결심하신 대표님들 만 명 중에 열 명 채 될까요? 결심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면서도 처음 해야 할 일입니다. 이게 대다수의 사람들이 월급 받으면 이삼백, 많게는 칠팔백 이렇게 받으면서 아, 내가 언제 이 돈 모아서 백억짜리 건물주가 돼, 이백억짜리 건물주가 돼 라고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이 정말 구십구 퍼센트예요. 그런데 일 퍼센트의 예비 건물주분들은 언제 내가 어떻게 모아서 어떤 식으로 불려서 건물을 소유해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시게 되는 거죠. 이런 분들이 진짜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단계죠. 이 단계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. 돈을 벌 수 있는, 그리고 건물을 살 수 있는 공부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건물은 특히나 계약하고 끝, 절대 이렇게 안 됩니다. 계약하는 그 과정도 힘들지만 잔금까지 준비하는 과정, 잔금을 치르고 임차인들과 건물을 유지, 관리, 보수하는 과정도 분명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과정들을 머리로만 알아서는 실제 상황이 닥쳤을 때 당황할 수밖에 없고 더 발전이 어려운데요. 그런데 이런 거를 미리 공부하고 강의도 듣고 현장 답사도 가고 부동산들도 만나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삼 단계는 이제 종잣돈을 만들어서 소액 투자부터 시작하시는 게 삼 단계인데요. 예전에 저희 부모님이 종잣돈 천만 원만 만들어라, 천만 원만 모으면은 앞으로 돈이 계속 굴러갈 거다 라고 하셨는데 천만 원으로 뭘 해라가 아니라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잖아요. 천만 원을 목표로 시드머니를 모으다 보면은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나올 것 같습니다.
저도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난달에 에어비앤비 외도민 강의하시는 분 강의를 듣고 왔거든요. 저보다 나이가 조금 어리실 거예요. 그분이 벌써 에어비앤비 돌리시면서 한 달에 순수하게 남는 돈이 팔백에서 한 천이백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. 그분도 처음은 천만 원이었어요. 여러분들도 무조건 빠르게 시작하시는 게 조금 더 빨리 건물주에 갈 수 있는 길이지 싶습니다. 사 단계는 파이프라인을 늘리는 건데요. 한 달에 사백만 원 들어올 때랑 한 달에 팔백만 원 들어올 때랑 대표님들께서 운신을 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. 우선은 뭐가 됐든 가지수를 많이 늘리셔야 돼요. 저도 블로그, 유튜브, 그리고 최근에 인스타그램까지 전자책도 한번 써볼까 이렇게 고민은 하고 있어요. 이렇게 가지수를 늘려서 당장은 뭐 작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해두기만 하면은 복리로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많이 늘리셔야 건물주가 되는 길에 조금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저희 직원들도 입사를 하면은 주변에서 다 건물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건물주를 꿈꾸거든요. 제가 입사해서 매입하는 도장 찍는 데까지 딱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렸습니다. 방향과 본인이 하겠다라는 의지만 있으면은 빠른 시간 내에 건물 매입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죠. 오 단계는 이제 실천의 단계고요. 매입하고 개선해라 입니다. 꼬마 빌딩 저도 매입을 했지만 방향만 확실하게 선정하고 달리면은 오 년까지도 안 걸립니다. 만약에 내가 능력이나 환경이 받쳐준다면은 그 이하로도 충분히 줄일 수가 있고요. 뭐 누구는 이 년, 삼 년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. 이렇게 매입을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사업의 영역이에요. 내가 건물이라는 사업체를 가지고 임차 관리, 시설 관리까지 여기서 대표님들께서 많이들 당황하시지만 일, 이, 삼, 사 단계 결심해라, 공부해라, 투자해라, 파이프라인을 늘려라, 이 네 개만 순차적으로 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정말 사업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그간 공부도 많이 하셨고 충분히 내가 어려울 때 옆에서 도와줄 파이프라인들이 있기 때문에요. 그리고 이렇게까지 해서 임대사업적으로 성과를 이루신 분들은 백억, 이백억 건물 정말 이, 삼 년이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여러분들께서는 이백억대 건물주가 되실 수 있는 거죠. 이 영상을 보지 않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아, 이거 이백억짜리 건물 살려면은 내가 이번 생에는 못 사고 다음 생에도 못 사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제가 말씀드린 내용 실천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빨리 건물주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랑 같이 빠르게 건물주가 되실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제 연락처랑 링크 남겨놓으니까요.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건물주가 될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